손 야무지게 챙기네.
저만 갖다 내 돼지 하나 뽑아보지.
야미. 한 대 있었나?
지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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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나왔다.
라커피. 침착한 대가리만 노리면 된다. 침착스.
나 그 처음 듣는 거야, 뭐가.
상자깡 fuck you 아무것도 없네. 튀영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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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우선 권총
여기 총알 있을걸? 저 침대 쪽.
코인.
아, 코인이네.
권총이야.
잠금픽. 여기 한 마리 더 있을걸? 어, 없네. 아, 요거, 야, 일단 너 이거 깨봐.
얘 근데 부셔 먹어라, 얘 부셔 먹어라.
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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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마! 여기는 왜 있는데요?
죽어.
진짜 먹었고.
이거
어, 야, 잠깐만. 이건 못 참지. 파이네.
이거 안 열려.
이 새끼 왜 안 되지?
Thank you.
씨발, 한 마리 더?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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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트위치, 칼찌, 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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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뛸 준비해. 뛰어. Ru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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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un. 뛰란 말이야.
야, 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.
여기잖아. 오, 좆대빠. 여기 존나 많을걸, 애들. 한두 명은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. 아, 여기 있다.
새소리, 새소리.
아니, 문 열리는 소리였는데, 방금. 아, 맞다. 우리 거기 한번 가보자.
어디?
여기 말고. 아, 못 가지? 이제 엔딩이당.
아, 야.
아, 물약 다 먹어. 아, 알바노. 쩝쩝쩝. 엔딩이당. 문 닫혔어요. 갇혔어요. 지금 별사랑 갇혔어요. 조카, 아.
생존자.
따딴, 엔딩. 저도 뭐 내가 알아서 해석해 주겠지 뭐.